다 대부분 반 이상이 다 피스못이죠. 타이어 펑크 나면서 다 빼는 것들입니다. 이것도 있고, 이런 니퍼 같은 것도 있고, 이건 화면에 나왔던 거죠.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 won't forget. I use them all to push me to my best. So treat the worst of times just like a test. If only I could go back in time, I'd tell myself that everything will end up alright. Just push yourself, test yourself, figure out what you like, and find your limits, don't be rigid, always work towards a prime. Surround yourself with open minds, people can change your life. A few friends with intent can help you feel alive. Find a passion, take some action, and with a little time, just be patient.
이게 다 타이어의 펑크의 원인입니다. 다 대부분 반 이상이 다 피스못이죠. 타이어 펑크 나면서 다 빼는 것들입니다. 이것도 있고, 이런 니퍼 같은 것도 있고, 이건 화면에 나왔던 거죠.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공사장에 이런 엄청 많죠. 이거는 드라이버. 가끔 이런 득템 같은 게 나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이런 게 박히기도 하고요. 이렇게 보면 정말 피스못이 많아요. 이게 다 이게 공사장에서 주워온 게 아니고 다 타이어에 박혀서 펑크가 났던 원인들입니다. 이게 대부분 다 피스못입니다. 대부분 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 조수석 뒷바퀴가 펑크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 이유는 조수석 뒷바퀴는 항상 도로 갓길에 이렇게 맞물려 있죠. 갓길 쪽에 이런 피스못 같은 이물질들이 많습니다. 이런 피스못이 이렇게 누워 있을 때 바퀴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피스못이 이렇게 눕혀 있으면 앞바퀴가 피스못을 넘어가더라도 펑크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앞바퀴가 피스못을 밟는 순간, 밟고 넘어가는 순간 이 피스못은 이렇게 돕니다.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세워졌을 때 뒷바퀴가 이렇게 탁 박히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네 바퀴 중에서 조수석 뒷바퀴가 펑크가 제일 많이 납니다. 네, 이것도 펑크가 났던 타이어입니다. 이렇게 여기에 펑크가 났는데 내부를 보면 네, 희한한 거 박혔죠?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이게 이렇게 박혔습니다. 이게 이 타이어인데 타이어가 많이 남았는데 아깝죠? 예, 아깝습니다. 이 정도 크기가 박혔으면 이거는 펑크 수리로 할 게 아니고 타이어를 교환해야 돼서 교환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것도 펑크가 난 타이어입니다. 엄청 큰 게 박혔죠? 엄청 큰 게 박혔습니다. 내부를 보면 타이어가 완전히 손상이 됐죠. 이분도 펑크 때문에 타이어를 교환하긴 했는데 타이어 보면 네, 타이어가 없죠. 거의 뭐 슬릭 타이어처럼 거의 민무늬가 됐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펑크로 인해서 타이어를 교체하게 됐는데 오히려 더 펑크가 안 나고 계속 탔으면 뭐 위험했을 것 같습니다. 빗길에 이런 타이어들은 그냥 쭉쭉 미끄러 나겠죠. 야, 드디어 빠졌습니다. 이게 박혔네요. 엄청 뭐 큰 게 박혔는데 타이어는 구멍이 아주 쑥 뚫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펑크가 났을 때 꼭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펑크가 난 상태에서 그냥 운행하게 되면 펑크 수리만 하면 다시 쓸 수 있는 타이어도 손상이 되어서 교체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타이어가 뻥 터지는 게 아닌 일반적으로 펑크가 감지되면 뭐 물론 계기판에 공기압 경고등이 들어오기도 하죠. 그러면 가능하면 빠르게 안전한 곳에 주차하고 타이어를 확인하는 게 우선입니다. 바람이 다 빠진 상태에서 주행하게 되면 타이어가 손상되어 쓸 수 없게 됩니다. 요즘은 뭐 긴급 출동 서비스도 잘 되어 있으니까 꼭 이용하시고요. 펑크 수리도 해준다고 하니까 이것도 확인하시고요. 바람이 다 빠진 상태에서 운행하게 되면요, 타이어가 못 쓴다는 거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타이어 미쉐린 클로스 클라이밋 2인데 tread가 약간 남아있죠. 아직은 약간 더 써도 됩니다. 근데 펑크 난 상태에서 그냥 운행했습니다. 이렇게 타이어 내부가 다 쓸려서 타이어 가루가 나와있죠. 보시면 내부가 이렇게 망가져 있습니다. 타이어도 tread가 어느 정도 많이 남아있죠. 근데 타이어도 그냥 운행을 했습니다. 타이어 가루들이 이렇게 있죠. 네, 여러분 지렁이 펑크 수리 아시죠? 지렁이 실 펑크 수리 모르는 사람도 있을 테지만 네, 이런 게 지렁이 펑크 수리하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수리를 하게 되면 나중에 타다 보면 이렇게 펑크 수리한 자국이 여기 살짝 있고요. 그리고 내부를 보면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끈적이는 이 지렁이 실 같은 게 펑크의 구멍을 막아줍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 뭐 끝까지 잘 쓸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중간에 바람이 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내부 패치 수리라는 게 있습니다. 부분을 제거하고 다시 패치 수리를 하면 타이어를 바람이 새지 않는 상태에서 잘 쓸 수 있습니다.
Try to enjoy your life. They'll try to kick you while you're down. They wanna rise up while you drown.
넣어줍니다.
They wanna fill your head with doubt. They're silently scared that you'll figure it out. I'll make it look like I'm losing.
패치로 붙여서 이렇게 이너라이더 실을 발라주고 수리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이게 100% 안전하다, 불량이 없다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거의 99% 이상은 문제없이 끝까지 탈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내 타이어에 펑크 나는 원인에 대해서 조금은 알아봤습니다. 대부분 피스못이었죠. 펑크는 대부분 운인 것 같습니다. 물론 현장에 작업 차량이 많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데서는 펑크가 날 수 있는 원인들의 이물질들이 많이 있을 수도 있겠죠. 물론 이제 타이어가 마모되다 보면 펑크도 더 잘 나기도 합니다. 이제 날씨도 많이 더워졌습니다. 날씨가 더워지면 모든 차량의 타이어의 스트레스도 더 많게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공기압 관리도 잘 하시고요. 펑크도 나면 즉시 즉시 처리를 하시고, 날씨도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In the air, am I paranoid?
네, 감사합니다.
I swear a void is forming and they're scared. I walk a straight path, not many can say that. I like to play fast, cross me and there's payback. You better pray that I don't see your face at any place that